모델 일을 하다 보니 가라앉는 머리가 스트레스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셀프펌으로 관리하고 있어요. 단, 탈색 삼 회 이상 시술하신 모발은 권장드리지 않습니다. 앞머리를 제외한 머리를 묶어주세요. 페이스 가드를 붙여주세요. 뿌리 부분부터 충분히 도포해주세요. 조물조물 만져 골고루 흡수시켜주세요. 앞머리는 백팔십 도 하늘 방향으로 최대한 당겨 세게 말아주세요. 십 분 기다려주세요. 이제도 오 센티미터 떨어진 곳에서 두피를 피해 충분히 뿌려준 후 오 분 대기해주세요. 트리트먼트로 헹구고 손으로 컬을 살리면서 말려주세요. 셀프 앞머리 펌, 누구나 쉽게 할 수 있습니다.